특별 모금 생방송 CTS 위크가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를 주제로 지난 한 주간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순수 복음방송 CTS 기독교 티비를 통해 열매 맺은 소식을 전하고 영상선교의 소명을 재확인하는 뜻깊은 시간을 이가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특별모금 생방송 CTS 위크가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를 주제로 지난 오 일 동안 진행했습니다. 방송 첫날에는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를 주제로 아주 특별한 찬양, 위대한 유산, 사장님은 선교사 등 CTS 프로그램을 통해 소개된 출연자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영상 선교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복음의 증인이 되겠습니다를 주제로 시작한 CTS 위크 둘째 날, CTS 프로그램 콜링갓, 칠천 미라클로 가족이 구원받은 출연자와 태풍 피해로 어려울 당시 도움을 받은 사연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씨티에스를 복음의 통로로 쓰신 귀한 간증들로 감동을 더했습니다. 셋째 날은 복음의 통로가 되겠습니다를 주제로 전국 곳곳에서 순수복음방송 씨티에스를 통해 열매 맺힌 사연을 전하며 영상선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강릉 산불 피해 현황을 살펴보며 재해 현장 회복을 위한 방송사역의 필요성도 언급했습니다. 열방으로 가겠습니다가 주제인 넷째 날은 씨티에스의 세계 선교와 해외 라디오 조이 사역을 소개했습니다. 특별히 필리핀과 베트남의 열악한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의 소식을 전해 은혜를 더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를 주제로 CTS 위크 한 주를 정리한 마지막 날. 다음 세대 복음 전도를 위해 힘쓰고 있는 CTS 기독교 티비 사역을 되짚었습니다. 다음 세대와 다문화 사역을 전하는 학교, 씨티에스를 통해 남수단 난민 아이들이 교육받게 된 사연을 전했습니다. 씨티에스를 향한 기도와 후원으로 국내외 열매 맺은 사역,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영상선교의 비전을 나누는 은혜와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CTS 뉴스 이가영입니다.